그렇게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구준 날씨 아직도 비 오죠. 네. <laughs> 아 어, 이런 구준 날씨에 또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영광인 것 같아요. 진심으로 이제 낮에도 얘기했지만 제, 제 얘기 좀해주세요 <laughs> <laughs> 선생님도 계시기 하지만 제 뮤지컬 인생 첫 노래였어요. 이제 연기 학원에 이제 가가지고 저 뮤지컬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 불러본 노래가 발길이될수 없으면 이런 노래였었어가지고 그게 15년 전이네요. 15년 전에 처음 불렀던 노래를 이렇게 무대에서 관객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그 노래를 써주신 선생님의 노래를 여기서 부수 있어서 더 영광인 것 같아요. 선생님 말씀대로 아까 인터뷰 할때 말씀하셨던 대로 저희가 연기하고 노래하고 선생님, 작곡가님이 쓰신 곡을 누군가가 들어주지 않고 해주지 않는다면 저희는 사실 이거를 어디선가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이 노래를 들어, 들어주셔서 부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롯데 역할을 맡은 곽나윤입니다. <laughs> 저도 아까 낮에도 말씀을 드렸지만, 어, 이 벨테르라는 작품은 정말 아시다시피 되게 어, 정말 대단한 작품인데, 이 작품의 이 넘버들을 제가 언제 또... 배워보고 이렇게 같이 불러보고 할수 있을까 이런 마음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너무 하기 잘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어, 노래도 불러보고 또 새로운 이 배우들을 만나고 하니까 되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오신 이 발걸음이 어, 되게 행복한 발걸음이 되셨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열심히 마지막까지 너무 <laughs> 불었는데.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저녁 공연의 베르테를 역할을 맡았던 노윤입니다 아, 낮에 알베르트를 하고 이제 저녁에 캐스팅을 체인지해서 를 베르트를 하는데 정말 다네요 이게 하면서 느껴지는 그 어떤 감정의 여러가지 종류가 있잖아요. 베르트르 하니까 사람이 되게 카메라 대고 다 내려놓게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맨 마지막 곡을 부를 때어 되게 좀먹먹하면서 슬프더라고요. 근데 그 역할 다 경험해볼 수 있었던 게 저랑 이제 세준이 형에게는 너무나도 좋은 경험이었던 거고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아까 선생님 말씀을 드렸지만 인터뷰에서 아까 저랑 형이랑 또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빠진 선생님의 멘트 한 구절이 있습니다. 넘친 걸 받아주는 게 예술이지, 쥐어 짜내면 그것은 좀 거북하다. 어, 그말 듣고 진짜 둘다 좀, 와, 이렇게 얘기, 이게 막감탄할 정도로 너무 멋있었는데, 그말잘 깊이 새기고, 저희도 쥐어 짜지 않고 여러분들께 적당한 사례 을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낮 저녁으로 너무 많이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저희가 그냥 이제 감사합다 하고 나가기엔 뭔가 발길을 뗄 수가 없어서. 저는 재밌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앵콜에 어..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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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앵커리 나왔으니 어쩔, 어쩔 수 없죠. 또뭘 아, 아, 해야 될지 고민 아, 고민하다가 앵커리 그러니까 아, 나왔으니까 아, 어, 어쩔 아, 수 없죠. 저희가 네, 이제 오, 좀 우울하게 끝났으니 그 집에 가는 길은 발길이 떨어질 수 있게 좀 가. 아니좀 <laughs> 노래를 전 준비해봤습니다. 무슨 노래죠? 어, <laughs> 그냥 우리 둘이만 불러도 돼요. <laughs> 우리는 친구라는 곡이고요. <laughs> 아, 좀 불편하네요. <laughs> 우리는 친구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예, 하겠습니다. 하나 <laughs> 더해. 아, 네. <laughs> 네 다음 곡 반가운 <laughs> <방가운데> 내 사랑 셋이 <laughs> 같이 베이터를 아, 네, 네. 네, 역할해 주세요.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네. 낮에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<laughs> And that's you so 그러고 전에 아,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우리 아 맞습니다 저희가 어쩌면 어쩌면 발길이 잘 떨어져서 11월쯤에 아뭐공공연 예, 아, 뭐, 뭐, 베르테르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<laughs> 예, 예, 발길이 잘 떨어져서 다른 극장으로 좀더그때로 옮겨서 앵콜 공연을 할 수도 있다 라는 정보를 조금 전달을 드릴까 혹시 다시 떨어진나면 아, 네. <laughs> 네. 이제 조금 더큰 곳에서 예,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저희도 노력하고 선생님들도 다 노력해 주시면 꼭 그렇게 될수 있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 네. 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인사. 네. 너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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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많 박수 한번 주세요. よし。<タッ>